안녕하세요. 나한테 수시로 보고해, 알았어? 톡방에 보고해, 알았어? 어? 유치원생도 아니고 하나하나 다 체크해줘야 되고.
갑질.
너 어떤 마음으로 출근했어?
사회적 강자가 자신의 우월한 지위를 악용해 약자에게 자신의 방침에 강제로 따르게 하며 횡포를 부릴 때 우리는 갑질한다 라고 말한다. 갑질 괴롭힘은 찌질이들에게나 심각한 거지. 솔직히 직장 생활하는데 미세한 갑질은 어느 정도 감수해야 하는 거 아님? 이라고 생각했었다.
엑셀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O와 L이 지금 다 안 맞잖아요.
파스텔 톤 빼라고 했잖아요. 아니, 어디서 배웠습니까?
하지만 첫 출근 주간에 바로 깨달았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왼쪽 거요.
가해자인 갑에겐 인지조차 못할 갑질이 을의 정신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틀렸습니다. 신입이어서 지금 봐주는 게 아니에요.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돼요. 다시요, 다시.
시간이 남아서 그런 거 사들고 다니는 거야? 겉멋만 잔뜩 들어가지고 말이야. 늦어도 먹을 거 다 챙겨 먹고 매번 그렇게 굼뜨기게 움직이면 몸이 더 무거워져, 안 무거워져?
죄송합니다.
못이야, 삼배야. 그러니까 옷도 그렇게 항상 나이 들어 보이게 입고 다니는 거 아니야. 안 그래, 한수미 씨? 여러분들 눈 있으면 똑바로들 보라고. 이거 갑질 아니다? 팩트지? 난 항상 있는 그대로만 말하는 사람이잖아. 알지?
잠깐! 팩트라니요. 정정이가 지금 그 말 인격 모독으로 정정합니다. 부장님, 갑질하셨어요. 인격 비하 행위 NO! 기관의 장 또는 소속 직원은 하급자 등의 인격이나 외모 등을 비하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어서 일들 시작해.
이번 주도 왠지 갑갑하겠구나. 일주일을 어떻게 버티지?
유기농 쌀 페스티벌 한수민 씨 기획안 컨셉이랑 테마가 전체적으로 신선하고 좋은 것 같은데 부장님 어떠세요?
월급 가져간 지가 몇 년 차인데 지금쯤 이런 아웃풋은 딱 나와주는 시기지.
감사합니다. 저 진짜 열심히 할게요. 진짜 감사합니다.
홍보 수행할 업체는 어디가 괜찮을지 입찰 제안서 한번 쭉 볼까요? 아, 이 업체가 방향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네요.
예, 저도 같은 의견입니다. 이게 보니까 안도 좋고 여기 업체가 바이럴 홍보 채널도 다양하게.
무슨 소리? 누가 봐도 딱 이 업체가 잘 하겠구만. 응?
아, 여기는 업력은 오래됐지만 이번 과업에 대해서는.
이봐요, 정차장. 하루 이틀 일해? 어? 신규 업체한테 일 맡겼다가 사고 나면 정차장 책임질 거야? 어? 그냥 이 업체로 하라고. 내가 짬밥이 몇 년이야? 다 안 되니까? 사람들이 참.
진 부장님만 믿습니다.
아니 뭐 하던 데에다 줘야 별탈 없고 서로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너 그럴 줄 알아?
그러니까 주던 데다 그냥 주라고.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걱정 말라고 그랬잖아. 업무 설명회 담당 직원한테는 이미 자기네 인쇄소 연락처하고 견적서까지 넘겨줬다고.
감사합니다, 부장님. 수주되고 나서 저녁 식사나.
진짜 큰일 날 사람들이네요. 요런 갑질 진짜 정정하셔야 된다고요. 내부 규정 부당 변경 NO! 기관의 장 또는 소속 직원은 정당한 사유 없이 내부 규정을 변경하며 특정인 또는 특정 사업자에게 유불리하게 작용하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부장님은 자신의 행동이 갑질이라는 걸 정말 모르고 계시는 걸까? 정말 싫다. 자기야, 나 곧 나가요. 이따 봐.
간만에 우리 고기 먹으러 갑시다. <laughs> 한수미 씨, 고기 좋아하잖아. 고기.
<laughs> 네, 고기 언제나 옳죠. 하지만 부장님이랑 먹는 고기는 옳지 않아요.
부장님, 저는 오늘 좀 빠질게요. 아, 제가 어린이집에서 오늘 애 픽업하는 날이라서.
아니, 친정 어머니께서 봐주신다며. 전화해. 밥만 먹고 들어간다고. 내가 기가 막힌 맛집 하나 발견했잖아. 응? 내가 꼭 먹여주고 싶으니까 어서도 나갈 준비.
부장님, 오늘 저녁 식사 같이 하시겠습니까?
우리 식구들하고 간만에 회식.
부장님, 저는 오늘 좀 중요한 일이 있어서 좀 빠지겠습니다.
김 대표도 잠깐 들르든지. 그때 김 대표가 나 데리고 갔던 거기 지금 예약하는 중이거든.
야, 내 이럴 줄 알았다.
아유, 업체다 이런 거 요구하다 걸리시면 어쩌시려고 진짜.
똥꼰대 진짜.
맞아요. 찐 부장님, 대체 무슨 깡으로 아직도 업체에 이런 갑질을 하시는 건지? 금품 수수 향응 NO! 기관의 장 또는 소속 직원은 우월적 지위를 이용해 금품, 향응, 기타 편의 등을 요구, 수수하거나 제공받아서는 안 됩니다. 한 가지 더, 직원들에게 회식 강요도 엄연한 직장 괴롭힘이라고요.
아니 누가 뭐 우리 식구들 보고 사라고 하나? 내가 쏴, 내가. 그냥 먹으라고 부른 거야. 내가 쏜다니까? 가자! 고기 먹으러 가자!
맘.
고기 한 점 넣어봐. 소주가 짝짝. 가만 있어봐. 소맥이 좋을래나? 왜?
어쨌든 퇴근 후 우리는 누가 쌌는지 모를 고기를 잘근잘근 씹으며 시도 때도 없이 수시로 이어지는 갑질을 다시 한번 참고 견뎌보기로 했다.
가자니까?
하, 내일은 정시 퇴근할 수 있겠지?
야, 다 됐다. 이거 수미 씨 거랑 취합하면 끝나요. 오늘은 6시에 퇴근합시다.
아, 진짜요? 저 장 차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들 했어.
오빠, 나 오늘 육퇴. 오늘은 찐찐찐이야. 이따 봐요.
이거 내일 오후에 회의할 기획안 내용인데 오전까지 디벨롭 좀 해놔. 나 출근하면 볼 수 있게.
부장님, 지금 퇴근 10분 전인데요. <laughs>
그래서 못해?
아닙니다. 당연히 해야죠. 예.
내가 이런 말 하면 정말 싫어할 수도 있는데, 어? 기획안, 야근, 기획안, 야근. 그 공식이었다고, 어? 60 땡 하면 뛰쳐나가는 땡순이들하고는, 어? 정신 상태부터가 달랐었다고.
땡순이.
안 그래? 한수미 씨?
네.
이거 갑질 절대 아니다. 팩트지. 나는 항상 있는 그대로만 말하는 사람이잖아. 알지? 그럼. 내가
자기들 들었지? 내일 출근하면 볼 수 있게 해놔. 갈게. 커피. 안녕.
어허, 기획안을 10분 만에 쓰라는 건가요? 게다가 업무 전가에 내리갑질까지 하시고. 부적절한 시간대 업무 지시 NO! 기관의 장 또는 소속 직원은 하급자나 산하기관에게 정당한 사유 없이 휴가기간, 심야 등 사회통념상 근무가 적절하지 않은 시간대에 업무 지시를 해서는 안 됩니다.
엄마, 나 오늘 일찍 끝날 것 같아.
어느덧 일주일의 끝을 향해 가고 있었지만 크고 작은 갑질에 숨이 막히는 악몽은 계속되었다.
부장님, 유기농쌀 축제 기획안입니다.
응? 이거 모처럼 한수미 씨 기획안으로 가는 거 아니었나?
요즘에 그 내일은 트로트왕 진선미 선발대회가 핫했잖아요.
그렇지.
네. 아, 근데 박 대리가 그 컨셉을 따서 아주 잘 잡았더라고요.
오, 이런 센스쟁이. 이거 좋네. 이 기획안대로 밀어붙여.
네, 알겠습니다.
차장님, 혹시 제 기획안은 어떻게...
박 대리가 장 차장님 학교 후배라서 밀어주는 거? 헐, 안 됐다 한 대리.
감사합니다, 선배님. 고가 점수에 프로젝트까지 신경 써주시고.
학교 선배 좋다는 게 뭔데? 필요할 때 서로 당겨주고 밀어줘야지.
이보세요. 왜 자꾸 나를 불러대는 거예요? 쉽시다 좀. 채용, 승진 특혜, NO! 기관의 장 또는 소속 직원은 자기 또는 특정인의 이익을 위하여 채용, 승진, 성과평가 등 인사와 관련하여 부당하게 업무 처리를 하여서는 안 됩니다.
갑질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 그런 날이 오긴 할까?
어? 두부야 착하지? 빨리. 아, 일로 와줘. 두부 일로 와. 두부. 아.
자기야. <laughs> 아, 저기 토요일 날 우리 두부 좀 잠깐만 봐줄 수 없을까? 자기 강아지 되게 좋아하잖아. 어?
아, 토요일에요?
어, 야, 알바비 내가 따로 챙겨줄게.
아니.
야, 지난번에 보니까 두부가 자기 엄청 많이 따르더라. 걔가 진짜 막 예민해가지고 아무나 절대 안 따르거든. <laughs> 어?
네.
아, 너무 고마워, 수미 씨. 아, 야근해야 되는데 진짜 고생해.
내가 이제 진짜 하다 하다 장 차장님 개수발까지. 뭐야 이거. 과장님? 아, 과장님이 주말에 웬일이야? 네, 한숨입니다.
아, 수미 씨, 나 큰일 났어. 아, 찐부장 인강 레포트 나 대신 수미 씨가 좀 주말에 해주면 안 될까?
뭐라고요? 아니 진짜 주말까지 이렇게 사람 알뜰하게 부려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니 내가 뭐 호구예요? 개인 비서예요? 노예냐고요? 진짜 갑질도 정도껏 하셔야죠.
그게 아니고 좀 참아보자. 어? 아, 곧 인사평가 있는 거 몰라?
아, 뭐라는 거야 진짜.
워워, 정정이가 토닥토닥 해드릴게요. 부장님, 차장님, 개인적인 용무를 직원에게 시켜서는 절대 안 된다고요. 사익 추구 절대 NO! 기관의 장 또는 소속 직원은 우월적 지위를 이용해 개인적인 용무를 하게 하거나 사적으로 이익을 추구하는 등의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뭐야, 가자. 야, 니네 엄마 장 차장님한테 가자. 빨리 와. 아, 주말인데 데이트도 못하고 남의 집 개수발이나 놀고.
주문하시겠어요?
네. 고구마 라떼 주시는데요. 우유 말고 두유로 주시고요. 바닐라 시럽 반샷 추가해주세요. 아, 그리고 아이스로 주시고 생크림 추가되죠? 생크림은 3cm만 올려주세요. 그리고 얼음은 반만 넣어주세요. 녹으면 싱거우니까.
아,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스트레스. 아니, 알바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못 알아들어요? 제가 다시 말할 테니까 잘 들으세요. 고구마 라떼 하나 주시는데 우유 말고 두유로 주시고.
한수미 씨?
부장님?
맞네.
여기 어쩐 일로?
우리 아들.
아들?
우리 아들이 뭐 잘못한 거 있어?
저 아 주세요.
부하 직원?
막내?
물 주세요.
오늘 하루 당신은 몇 번의 갑질을 경험했나요? 상사라면 당연히 할 수 있는 갑질.
괜찮아, 괜찮아.
부하 직원이라고 당연히 참아야 한다는 태도. 과연 괜찮은 걸까요?
아이, 부장님.
직장 내 갑질의 또 다른 이름은 폭력입니다. 작은 실천이지만 모두 함께 행동할 때 갑질을 몰아내는 큰 힘이 됩니다.
나 앞으로 갑질 안 해.
갑질!
아웃! 갑질 아웃!